오늘 이제 베드로 전서에 있는 말씀을 전체적으로 이제 우리 한번 생각하려고 그래요. 이미 지난 화요일 날 어제 우리 성경 공부 마지막 종강 시간에도 이 베드로 전서의 말씀을 한번 생각을 했는데 이제 다시 반복하고 다시 되풀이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꼭 마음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신앙생활하는 거 교과서가 뭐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입니다. 여러분, 성경 교과서가 없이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어디로 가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바른 신앙생활을 하려면, 정말 하나님 앞에 흠없는 바른 신앙생활을 하려면 우리를 인도하는 우리 신앙을 지켜주는 잣대, 교과서, 이게 분명히 있어야 돼요. 그래서 성경을 읽으라는 겁니다. 성경을 읽고 하는 거지 세상적인 지식이나 세상적인 경륜을 가지고 교회 생활하는 게 절대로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에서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사람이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세상에서 배운 지식 앞세우고 세상에서 자기가 경험한 그러한 경험을 앞세우고 세상에서 권세, 세상에서 누리는 것, 이러한 것을 가지고 교회에서 그대로 적용하려고 하는 이런 사람들, 이게 마귀 사탄의 역사입니다. 우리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교회는 영적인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이 교회는 하나님의 집입니다. 이 교회는 하나님이 운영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닫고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 드린다 딴 생각하면 안 돼요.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이거 우리가 잘 들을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 이 베드로 전서에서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메시지가 뭐냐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베드로 전서는 다시 말하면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 때문에 박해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이 다 도망가고 흩어져서 각 지역에서 그대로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 흩어져서 신앙생활하는 나그네와 같은 인생들 다 지금 박해를 받는 것 때문에, 핍박을 받는 것 때문에 한 군데 모여있지 못하고 다 흩어져 가지고 다 나그네 같이 살고 있는 그곳에서 믿음 생활을 하고 신앙을 지킨. 그러니까 지금 이 베드로 전서의 말씀은 믿음 좋은 사람들입니다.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에게, 그러나 환난과 어려움 속에 빠져있는 예수를 바로 믿지 못하고 마음 놓고 신앙생활 하지 못하는 이러한 흩어진 나그네들에게 베드로 사도가 편지를 써서 보내는 거예요.
그 편지를 써서 보내는 게 뭐냐? 믿음 굳게 지키고 어떠한 환난과 어떠한 역경이 있다지라도 흔들리지 말고 신앙 끝까지 잘 지켜라. 믿음 잘 지켜라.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하라. 모든 것이 다 그런 내용이에요. 제일 먼저 여러분, 지난번에도 제가 강조를 했어요. 이 베드로 사도가 제일 먼저 강조한 게 뭐냐 하면은 너희들 부활 신앙을 굳게 잡아라. 부활 신앙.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참 중요한 것. 여러분, 우리는 부활 신앙입니다. 여러분, 예수 부활을 믿습니까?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다. 이 얘기는 뭐냐? 예수님은 죽음을 이겼다 하는 얘기예요. 예수 부활했으니 나도 다시 산다. 나도 다시 부활한다. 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산 소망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떠한 상황에 빠져도 소망이 있습니다. 다시 삽니다. 다시 일어섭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런 신앙과 그런 믿음을 우리가 굳건히 가져야 된다. 흔들려서는 안 된다. 어떤 지역에 흩어져서 신앙생활을 한다 할지라도 있는 곳곳에서 어떠한 상황, 어떤 형편, 어떤 처지에 빠진다 할지라도 부활신앙 잊어버리지 마라. 그거 붙잡아라. 병들어도 부활신앙, 감옥에 갇혀도 부활신앙, 내가 핍박을 받아도 부활신앙, 그거 붙잡아라. 그게 산소망. 따라합니다. 산소망. 산소망. 그리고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마음의 허리띠를 졸라매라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겉으로 보이는 허리띠 졸라매라는 게 아니에요. 마음의 허리띠를 졸라매라. 여러분, 허리띠를 졸라맨다고 하는 것은 준비한다는 거 아닙니까? 준비한다. 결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그냥 연약하고 말해요. 그냥 신앙이 하루아침에 왔다 갔다 하고 말해요. 감기만 걸려도 신앙이 흔들리고, 하루 장사만 들대도 신앙이 왔다 갔다 하고 흔들리고, 이런 신앙생활 하지 말고 마음의 허리띠를 졸라매라 하는 얘기는 각오하라, 결심하라 하는 그런 얘기예요. 흔들리지 말고, 별것도 아닌 것 같고 넘어지지 말고, 유혹받지 말고. 여러분, 우리 주위에는 우리를 삼키려고 하는 마귀 사탄이 우는 사자처럼 지키고 있다고 그랬어요. 우는 사자처럼. 그러므로 그런데 넘어가지 않도록. 마귀 사탄은 우리를 시시탐탐 노려요. 우리에게 조금만 틈이 있으면, 여러분 이 시간에도 예배 드리는데 우리가 조금만 틈을 보이면 마귀 사탄이 들어와서 우리를 혼미하게 만들어버려요. 예배를 깨뜨려버리고 만단 얘기예요.
예배를 드릴 때에도 마음의 허리띠를 졸라매고 이건 정신을 차리라, 집중하라 하는 얘기예요. 집중하라. 마음의 허리띠를 졸라매라. 그리고 신앙생활하라. 그리고 또 여러분, 지금 흩어져 있는 그런 모든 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뭐 흩어져서 신앙생활이나 제대로 하겠습니까? 모이기나 제대로 모일 수 있겠어요? 찬송은 뭐 제대로 부르겠어요? 그런 상황에 흩어져 있는 사람들에게 몇이 된다 할지라도, 몇 명이 된다 할지라도 너희들끼리 뜨겁게 사랑하라. 뜨겁게 사랑하라. 이게 신앙을 지킬 수 있는 길이다. 여러분, 교회 공동체가 굳건하게 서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뜨겁게 사랑해야 됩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신앙이 연약한 사람도 있습니다. 쉽게 넘어지는 사람도 있어요. 믿음이 약해가지고 쉽게 죄 가운데 빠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도 서로 사랑하면서 서로 격려하고 붙잡아주고 위로하고 버텨주고 이렇게 세워주고 이렇게 뜨겁게 서로 사랑하면서 같이 가라. 교회 안에서 함께 신앙생활 한다고 하면서 조금 약한 사람 보면 무시하고 말해요. 조금 실수하는 사람 있으면 그 사람 그냥 막 무시해버리고 말해요. 함부로 얘기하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절대로 우리 신앙이 다 똑같지 않아요. 어떤 사람은 넘어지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은 도저히 일어나지를 못하는, 어떤 사람은 엉뚱한 죄를 짓는 사람도 있어요. 이 공동체 안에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서로 격려해주고 서로 붙잡아주고 서로 세워주고 그러면서 하나의 하나님께서 보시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 나가라. 베드로 선생님은 그걸 지금 강조하고 뜨겁게 사는 길은 그거다. 서로 사랑하라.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그랬어요. 신령한 젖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라. 스폰지가 물에 담그면 물을 쫙 빨아들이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빨아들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영적인 귀를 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우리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아멘 말씀하옵소서 내가 듣겠나이다 하는 이런 자세를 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는 것, 사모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중요해요. 말씀만 들으려고 하면 졸고 말해요. 말씀만 뭐 읽다 보면 말이에요. 졸음이 오고. 어떤 사람은 수면제로 쓰는 사람이 있어요. 잠이 안 오면 성경을 읽어요. 졸리게. 여러분 그렇게 해서 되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런 수단으로 써가지고 우리가 복받겠느냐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신령한 젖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도 육체적으로도 밥 잘 먹어야 돼요. 아이들 젖을 잘 먹어야 돼요. 그래야 든든하게 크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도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을 사모하라. 그리고 여러분, 또 중요한 것은 여러 번 강조를 했어요. 우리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 여러분 잘하려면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여러분, 사람과의 관계가 깨져보세요. 신앙생활 제대로 됩니까? 미워하는 권사님 있어 보세요. 미워하는 장로님 계셔 보세요. 여러분, 신앙생활 제대로 됩니까? 절대로 안 돼요. 그러니까 오늘 이 베드로 전서에서도 사람과의 관계를 얘기했어요. 서로 복종하고 서로 순종하고. 근데 거기 중요한 얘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과의 관계에서 까다로운 사람에게도 잘하라. 사람이 다 좋은 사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다 성격이 내 성격하고 비슷하고 말이에요. 내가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 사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참 까다로운 사람도 있어요. 성격이 말이에요. 취미도 참 까다롭고 승질도 참 까다롭고 이상하게 성격도 까다로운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하고도 잘 지내라. 까다로운 사람에게도 잘하라. 그렇게 해야 된다. 교회 안에서는 말이에요. 그래야 신앙에 마이너스가 안 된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다 경험했어요. 교회에서 잠깐이라도 미워하는 사람이 있어 보세요. 신앙생활이 제대로 됩니까? 예배가 제대로 됩니까? 찬송이 제대로 나옵니까? 안 돼요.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관계가 벌써 다 깨끗해져야 돼요. 그래야 말씀도 듣게 되고 기도도 나오게 되고 기쁨도 있게 되고 평화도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분명히 뭐라고 했느냐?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잘하라. 까다로운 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3장 13절 같은 말씀에 보면은 이 베드로 사도가 지금 흩어져 있는 성도들에게 뭘 얘기했느냐? 착하게 살아라. 선을 택하라. 선을. 항상 네 주위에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느냐? 너희를 핍박하고 너희를 괴롭히고 너희를 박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 앞에서 선을 행하라 하는 얘기입니다. 선하게 살라는 얘기예요. 나를 괴롭힌다고, 나를 속상하게 한다고, 내 마음 아프게 한다고 나도 똑같이 대항하고 똑같이 대해주고 그렇게 하지 말라. 그 사람들은 그렇게 할지라도 너희는 선을 택하라 하는 얘기입니다. 선을 쫓아라 하는 얘기예요. 열심히, 그것도 열심히 선을 행하라. 3장 13절.
그리고 또 4장 7절 말씀에 보면은 이 베드로 사도는 무엇을 해요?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다. 이제 마지막이 가까이 왔다. 지금 핍박받고 박해받고 어려움 당하고 있는 그 그리스도인들에게 지금 편지를 써서 보내는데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다. 이제 끝판이다. 마지막이 가까이 왔는데 정신을 차려야 될 게 뭐냐? 열심히 기도하라. 열심히 서로 사랑하라. 그리고 남을 잘 대접하라. 그리고 서로 봉사하라. 4장 7절, 8절, 9절 거기 이렇게 나와 있어요. 만물의 마지막이. 그게 여러분, 제가 많이 강조했어요. 종말론적 신앙. 우리는 항상 어떤 신앙? 종말론적 신앙. 여러분, 이 예배가 끝나면 끝이에요, 세상. 우리 하나님 나라에 갑니다 하는 그런 종말론적 신앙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은 미워하는 사람 그냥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거 풀고 하나님 앞에 가야죠. 서로 다투고 담쳐놓고 말도 하지 아니하고 한 교회 안에서 오고 가지도 아니하고 서로 피해 다니고, 그런데 오늘 지금 이 시간이 마지막이다. 그거 풀어야죠. 사람이 죽을 때 되면 껄껄껄 그런다고 그러잖아요. 껄껄껄. 아이고 사랑할 걸, 아이고 용서할 걸, 아이고 풀을 걸. 죽기 전에 껄껄껄 하면 무슨 소용이 있느냐는 얘기예요. 우리는 항상 종말론적 신앙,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다. 오늘 끝이다. 이 종말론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을 때 지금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할 일이 많아요. 그걸 생각하라. 그리고 여기 4장 말씀에서 이제 이 베드로 전서에서 주는 말씀이 이제 고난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왜? 고난 당하는 사람들이니까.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고난 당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4장 13절, 12절, 13절 시험, 고난 이런 얘기가 다 나와요. 거기 뭐라고 했느냐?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시험 당하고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고난 당하면 그거 기쁘게 여기라. 고난 당하는 것을 기쁘게 여기라. 즐겁게 여기라. 주 안에서 고난 당하고 주 안에서 고난을 잘 이기면 그 다음 상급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잘 참고 지혜롭게 고난을 잘 이기고 잘 견뎌라. 그 고난이 너에게 축복의 길이다. 그러므로 고난당하는 자들아 오히려 기쁘게 여기라. 이런 이야기가 베드로 전서에 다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그래요.
그러면서 이제 베드로전서는 5장이지 않습니까? 이제 5장의 말씀을 우리가 강조를 한다면 너희 중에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그랬어요. 여기 장로라고 하는 것은 뭐 지금 뭐 장로님 뭐 이렇게만 볼 건 아니에요. 연장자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교회 지도자들, 연세가 많은 분들, 나이가 많은 분들, 교회 직분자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뭘 권했느냐? 억지로 하지 말라 그 얘기입니다. 억지로 하지 말라. 이것은 장로님들에게 얘기하는 것만 아니에요. 성가대원들에게도 얘기하고 교사들에게도 얘기하고 목사에게도 얘기하고 권사에게도 얘기하고 억지로 하지 말라. 억지로. 그래서 우리는 항상 장로님을 뽑을 때 하고 싶은 사람 나오라고 그래요. 그게 등록하는 겁니다. 등록. 억지로 안 시켜요, 장로. 억지로 시킬 필요가 없어요. 왜? 베드로 선생님은 분명히 얘기했어요. 교회에서 직분을 맡아서 지도자가 되고 뭐 교회에서 직분자가 되기 위해서 그거 억지로 하지 말라. 억지로 하지 말라는 얘기는 뭐냐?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라. 찬양대도 그래요. 억지로 하면 안 돼요. 억지로 하는 사람 얼굴 보면 알아요. 억지로 하는 사람. 여러분 성가대 나오는 게 기쁘고 즐거워야 돼요. 이거 맡은 걸 감사하게 여기고 이 수요일 날 뭐 좀 한 시간 전에 나와가지고 찬송하고 찬송 연습하고 이거 기쁘게 여기고 감사할 줄 알고 그런 찬양대가 모여야 그 찬양대가 아름다운 찬양대가 되는, 뭐 소프라노, 알토, 테너, 베이스 뭐 그거 떠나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사명 내가 억지로가 아니라 기쁘게 합니다. 무엇을 맡았든지 목사가 되든 부목사가 되든 아니면 교회 관리 집사가 되든 무엇을 하든지 교회는 억지로 하면 안 된다. 억지로 하는 사람에게 사탄이 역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를 일으켜요. 모두가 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할렐루야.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이 베드로 전서에서 이제 마지막 5장에서 그런 얘기가 억지로 하지 말라. 그리고 이 마지막 베드로전서 5장에서 말해요. 강조하는 게 뭐냐 하면 겸손입니다. 겸손하라. 억지로 하지 말라. 겸손하라. 그래서 거기 말씀에 보면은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는 얘기예요. 겸손으로. 겸손할 줄 알아야 된다 하는 얘기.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사람 앞에서 겸손하고 나 자신 스스로가 겸손하고 낮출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잘난 척 하지 말고 교만하지 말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그랬어요. 교만은 망합니다.
절대로 교만하면 안 된다. 항상 겸손. 겸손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서부터냐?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부족합니다. 내가 부족합니다. 나는 할 수 있습니다. 이만하면 할 만큼 했습니다. 이게 아니라 하는 얘기예요. 나는 부족하고 나는 연약하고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지 않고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나는 죄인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하는 그런 자세를 가지고 먼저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내가 낮은 자세에서 섬기는 이러한 겸손, 이것이 그리스도인에게 필요하고, 또 흩어져 있는 나그네와 같은 인생을 사는 신앙생활하는 사람, 거기서 교만하지 말고 겸손해라. 모든 사람들 앞에서만. 거기 무슨 말씀이 있느냐? 5장 5절 말씀에 따라합시다. 때가 되면, 때가 되면 높이리라. 때가 되면, 이건 뭐냐? 하나님의 때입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때가 되면 다 높인다 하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세우신다 하는 얘기예요. 근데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높여야 되는데 내가 높아지려고 하고 내가 세워지려고 하면 이게 문제라는 얘기, 이게 교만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항상 겸손하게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서 무릎 꿇고 엎드릴 줄 아는 이런 자세, 이것이 우리 신앙인들에게 중요한. 첫째는 5장 말씀에서 억지로 하지 말라. 그리고 겸손하라. 그리고 5장 8절 말씀에 보면은 깨어 있어라 하는 얘기입니다. 깨어 있어라. 내일 새벽도 주무시지 말기 바랍니다. 내일 새벽. 내일 무슨 요일이에요? 목요일. 목요일 새벽은 다 깨어나자. 다른 날은 주무셨다 할지라도 목요일 새벽은 깨어나는 연습을 하자. 지난 목요일 날 오셨던 분들 내일 새벽 꼭 빠지지 마세요. 그냥 계속 연장입니다. 목요일마다. 그래서 그게 습관화되고 훈련이 되죠. 왜? 성경에 분명히 오늘도 말씀했어요. 깨어 있으라. 깨어 있으라. 깨어 있다고 하는 말씀, 기도로 깨어 있고 말씀으로 깨어 있고 예배로 깨어 있고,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항상 깨어 있는 자들이 졸지 않고 졸지 않고 병들어 있지 않고 항상 건강하게 깨어 있는 것. 이런 자에게 하나님이 복 내려 주시지 않겠느냐 하는 얘기예요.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나니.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잠자고 있으면 마귀가 물어간다 하는 얘기예요. 마귀가 잡아간다는 얘기예요. 여기 지금 그 얘기합니까? 8절 말씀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잠들어 병들어 있으면 마귀가 삼켜버린다 하는 얘기예요. 그렇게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말 예배 시간에는 깨어있고, 지금 예배 드려야 될 때, 지금 이 시간에 내가 있어야 할 곳이 어딘가, 내가 지금 이 시간에 해야 될 일이 뭔가 하는 것이 분명하고 깨어있는 이런 성도들이 될 때에 하나님께서 그런 자들에게 축복하시고 그런 자들을 마지막에 들어 쓰시는 거 아니야. 마지막으로 여기 보면은요, 이제 5장 마지막에 무슨 말씀으로 끝내냐? 은혜라는 말로 끝내요. 은혜라는 말로. 지금 뭐라고 말씀했냐? 하나님의 은혜에 굳게 서라. 따라합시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에 굳게 서라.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지금 숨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목사가 되고 내가 장로가 되고 내가 전도사가 되고 내가 집사 권사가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가정을 세워주셔서 우리 가정이 이만큼 지나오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모든 것이 감사해요. 모든 것이 은혜니까 모든 것이 감사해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굳게 서라 하는 얘기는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지금 누구에게 했느냐? 사방에 흩어져 있는 나그네와 같은 인생들에게. 자기 고향에서 살지 못하고 자기 나라에서 살지 못하고 다 도망가갖고 흩어져서 신앙생활 숨어서 모르게 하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 위에 굳게 서라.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라. 여러분, 지금 도망가서 흩어져서 있는데 무슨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그런데 베드로 선생님은 하나님의 은혜에 굳게 서라. 지금 그렇게 사는 것도 거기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다. 그러니 그 상황에서도 감사하면서 살라. 할렐루야. 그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거죠. 이게 지금 베드로 전서의 전체적인 얘기예요. 그러면서 저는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읽으면, 아하, 마지막으로 강조하는 건 그거구나, 이렇게 생각해요. 뭐냐? 사랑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첫째도 사랑, 둘째도 사랑, 셋째도 사랑. 그게 어디에 있느냐? 14절, 우리 제일 마지막 절 한번 읽어보십시다. 다 같이 시작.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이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사랑의 입맞춤, 이걸로 끝. 베드로전서. 그건 뭐냐? 사랑하라. 여러분, 사랑하면 됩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사랑하면 되는 거예요. 교회 일이 아이고 어렵고 안 될 것 같고 뭐 문제가 있을 것, 여러분 안 그렇습니다. 사랑하면 됩니다. 사랑하면. 사랑이 없기 때문에 문제가 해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베드로 전서의 말씀, 이 베드로 선생님이 흩어져 있는 나그네들에게, 흩어져 있는 교회들에게 펴낸 편지에서 마지막으로 사랑의 입맞춤, 서로 사랑하라.
그러면 된다 하는 얘기죠. 오늘 이 말씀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꼭 기억하고, 특별히 이 5장 말씀에서 억지로 하지 말라. 억지로 하지 말라. 둘째, 겸손하라. 셋째, 깨어있어라. 졸지 말고 잠자지 말고 깨어있어라. 넷째, 하나님의 은혜 위에 굳게 서라. 마지막 다섯째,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 주시는 말씀으로 꼭 받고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우리 성도들이 이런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마음에 꼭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베드로전서 5장에서 주시는 말씀, 신앙생활, 봉사하는 생활 억지로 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한 마음으로, 기쁨으로, 늘 자원하는 마음으로 우리 일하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고, 항상 겸손하고 그리고 늘 정신 차려서 깨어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영광 주님께 돌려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